전부 다 보인다고.
얽혀들어라. 아프다고.
번개의 힘으로 정화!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도망칠 곳은 없어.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죗값을 치르거라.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얌전히 있으라고! 애군 타파!
우리 집에 놀러와.
이제 질렸어!
순순히 항복해. 판결을 내리겠다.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 까다로운 상. 죗값을 치르거라.
헤이.
마무리. 작업 끝. 잡았.
얌전히 있으라고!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판결을 내리겠다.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 단죄하노라.
퍼져라.
똑바로.
헤이.
마무리. 작업 끝. 아프다.
방해하지 마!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지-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단죄하노라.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시간이다.